아니, 진심 살이 너무 많이 쪘어. 아, 다이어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다이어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감자를 먹어줄게요. 감자. <laughs> 감자. 감자. 다이어트를 해야 돼서 감자를 시켰어요. 아! 자, 대망의 첫입.
치즈맛 머스타드 저거 진짜 맛있음. 핫도그 백만 년 만에 먹음. 치즈 떡볶이에 치즈 왕따시만한 거 들어가 있음. 또 먹고 싶네. 제가 음식 씹는 게 엄청 느리거든요. 울반에서도 밥 꼴등으로 먹음유. 하루 종일 씹네 케케. 감자 통모짜 핫도그 제 최애 핫도그예요. 에이비 안 먹어본 사람 없길. 떡볶이는 제 스타일 아님. 그래놓고 기에 많이 먹음. 저거 뭐임 키리모찐가. 여러분, 저 시험 일주일 남았어요 유유. 시험 공부 일도 안함 구라 안 까고. 시험 치는 과목 시간에만 다 졸아서 뭐 배운지도 모르겠어요. 일주일 벼락치기 기회난가요? K. 인생 한방이여 될 대로 되라지요. 지금 집에 아무도 없어요. K. 나만의 세상이다. 아무도 없으니까 이렇게 먹고 싶은 거 다 먹어줌. 치킨 펀치하고 먹는 거 감상할게요. 겁내 맛있는데 좀 더럽게 먹는 듯? 칼로리 소모 댄스를 추면서 먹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구독자 백 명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백 명 기념 큐 앤 에이를 하려 하는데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에 적어주대요. 먹을 땐 몰랐는데 후루룩거리네요. 주의하겠습니다. 비비알 삼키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 여러분은 요즘 뭐 좋아하세요? 저는 애니를 접했습니다. 주술회전 징역거 귀칼 체인소맨 오늘부터 실력님. 오늘부터 실력님 이 명작을 왜 본 사람이 없죠? 순애토모에를 좀 알아주시게나? 이런 소리를 하면 자꾸 오타쿠래요. 유. 오니니 나래 교주로 신조어 사사고 료이키 텐카이 제이비 보란 말이다 아가들아. 요즘 영상 올리는 텀이 뜸해졌죠? 죄송합니다. 고멘나사이 뚜이부치. 학교 끝나고 방과 후하고 야자하는 인생. 너무 반복되고 재밌는 게 없어서 못 올렸습니다. 더군다나 저희 학교는 학교에서 폰을 내야 해서요. 학교에서 뭘 찍을라 해도 찍을 수가 없어요. 패드, 워치 역시 안 됩니다. 진짜 무진장 화가 난다. 진짜 고지식한 학교! 알고 보니까 다른 학교들은 패드도 되고 폰도 된다네요. 아, 너무 슬퍼요. 진짜 유유.
근데 나이 먹으면서 느끼는 건데 점점 얘들이 진로에 대해 고민하더라고요. 여러분은 진로가 뭐예요? 전 공무원을 준비하고 있긴 하지만 사실 다른 걸 하고 싶어요. 좀 더 자유롭고 내 적성과 맞는? 그래서 다른 진로도 생각해봤는데 나랑 맞는 직업 그딴 거 없어요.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아요. 돈 벌어서 멕시코 갈 거예요. 스페인어도 공부하고 있어요. Yo estudio español. 히히, 잘 먹었습니다.
이제 저녁인데 음, 저녁은 닭, 닭을 먹어줄게요. 닭가슴살. 오, 프라다! 제 최애 치킨이에요. 고추마요.
꼴딱 꼴딱 꼴딱. 내가 너를 먹기 위해 이 주를 기다렸다. 아, 너무 감격스러워, 유유. 너무 감동적인 맛 눈물 솟아흐른다. 맛있으면 춤추는 편, 사비암도 때리는 편임. 양념 소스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다 해서 추가해줬습니다. 진짜 더 감칠맛있음. 바삭한 튀김옷에 백 퍼센트 통닭다리살 마요네즈 이 깊은 맛구 아고추장의 양념 소스 이 달달함이 이 조화. 미식할 것도 없어. 폭군의 셰프 연희군한테 들고 가도 상 받을 감임. 여기서 춤은 왜 충어지? 칵. 집에 엄마가 들어온 관계로 좀의 잡음이 들릴 수 있습니다. 무발견. 물 버리기 귀찮아서 동치미 한 잔. 뭔 마심? 한 잔 더. 세상에 맛있는 음식이 너무 많음 유유. 이래서 내가 다이어트를 못하는 거야. 그래도 옛날엔 말랐거든요. 근데 고딩도에서 확진자 됐어요. 나도 영문을 몰라. 모르긴 뭘 몰라, 너 나라 쉬지 않고 먹으니까 그렇지. 옆에 계신 어무이 한입 드릴게요. 지금부터 제가 혼자 있을 때만 맛있는 걸 먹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맛있, 이거 안 맛있는 게 있나 근데.
엄마 여기 치킨무 진짜 맛있어.
난 다 친해시킨 아이가.
뭐라나?
먹을 때마다 하는 말인 것 같아.
맞아. 아니, 나 마요네즈 너무 좋아.
그냥 살이 찌지. 어떻게 그렇게 좋아할 수가 있지?
다른 데 살찐다는 게 뭔 말이고.
많이 먹으면 찌는 건 당연한 건데 뭐. 어쩔 수 없는 거야.
밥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리다더만. 내가 개냐?
걔가 아니니까 건들지. 말 되지?
어? 아니.
사실 엄마한테 살쪘냐는 말은 하도 많이 들어서 타격이 없어요. 라바 같아요. 살면서 처음 깨달았어요. 저 왜 이렇게 산만하죠? 영상 안 찍었으면 전혀 몰랐을 듯. 찍고 싶은 영상들이 너무 많은데 이제부터 하나하나씩 올려보도록 할게요. 안 되더라도 일주일에 하나씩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치킨 먹는 김에 살면서 가장 화장실에 갇힌 썰 풀어볼게요. 초포 때 학교에서 영어 마을 캠프를 갔어요. 사 박 오 일 동안 같은 반 여섯 명끼리 자야 했어요. 하루는 점호하기 오 분도 안 남았는데 방에 화장실은 한 개인데 네 명이 오줌이 마렵다는 거예요. 차례대로 오줌을 싸고 제가 마지막으로 오줌을 싸러 들어갔어요. 그때 갑자기 쌤이 들어오시더만 왜 안 자냐고 불을 꺼버리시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불이 꺼진 화장실에 갇혀버렸어요. 화장실 문이 이중이어서 안에서 열 수도 없었어요. 저는 화장실에서 문을 열어달라 소리를 쳤지만 애들은 다시 선생님이 들어올까봐 무서워서 침대에 가만히 있었어요. 그렇게 저는 화장실에 갇혀서 십 분 동안 문을 열어달라고 소리를 쳤습니다. 십 분이 지나자 애들은 안심이 되었는지 저를 꺼내줬어요. 그 어린 나이에 어두운 화장실에 십 분 동안 갇혀 경험이 저를 이만큼 성장시켜줬나 봅니다. 눈 구라고요. 장 웃깁니다. 저의 기름 다이어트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